안녕하십니까. 정수비의 이브이알입니다. 네, 제가 오이구 오이구 레고를 소개한다 했습니다. 네, 오늘은 다섯 편 찍을 것 같습니다. 벌써 두 편째, 아, 두 편째나? 네, 야외 촬영을 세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네, 세 편씩 하고요. 오늘은 네, 레고 오천 원짜리를 사려고 하는데 만 원짜리를 사버릴까? 확, 확 그냥 막 그냥 요리조리 막 그냥. 하, 비싼 거 사야 되는데. 네, 비싼 거 파는 데가 알파가 있거든요. 거기에 근데 만 얼마짜리가 있나? 네, 일단은 좀 큼직한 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 아직 사진 않아서. 네, 일단은 야외 촬영 시작. 뚠뚠 두루두루두뚜 뚜뚜 두루두루뚜 뚜뚜 두루두루두뚜 뚜뚜. 네, 네, 제가 방송 예고는 가끔 드리려고 하는데 아주 가끔. 네, 너무 많이 소개드리면 제 얼굴이 좀 곤란해집니다. 네. 오늘은 이십 분 차 광고, 네, 아니고 이십 분 차 야외 촬영. 이십 분은 아니다. 십 분, 십 분. 아, 지금은 이 편이, 네, 지금 야외 촬영이 몇 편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 삼 편 됐겠죠, 뭐. 네, 저는 아무렇게나 하니까 그거 글씨 쓰는 건, 네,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아예 야외 촬영을 하지 말고 그냥 방송 예고를 드릴까? 음, 음, 그냥 가봅시다. 네, 화질 괜찮게 나오네요, 지금. 이번에, 이번엔 에이치디 화질로 바꿔 드릴까요? 네, 네, 요즘, 네, 그 대세인 유튜브 장난감 광고 대세인 단 뭐냐, 단비스 두 티오와이 그거였나? 네, 그거고요. 단비스 티오와이. 그 다음은 더펜토이즈 티비. 그 다음은 장난감 소개가 아니죠. 그건 그건 히바.
예, 시바죠. 그거는 게임 마인크래프트나 이런 걸 자주 소개하는 건데. 네. 그리고 또 뭐 있냐. 햄스터 소개하는 거 있는데 그거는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아, 햄스터 방송이구나. 예, 일단 그런 게 있고요. 햄스터 치시면 나오나 모르겠는데, 하... 일단 그런 걸, 네, 그런 것도 많이 보시면 좋겠지만 제 것도 좀 봐주시면 안 되나요? 저, 저는 맨날 구독도 안 받고 좋아요도 안 받아요. 얘가 누구냐? 방금 뻥 탁지? 네. 근데 동영상 찍을 땐 왜 확대가 안 될까? 아, 여기 너무 사람이 많다. 네. 여긴 영가문구 슈퍼인데, 네, 여기들은 영가문구 슈퍼는 비쌉니다. 영가문구 슈퍼는 되도록 하지 마세요. 영가문구, 저쪽은 영가문구인데 샬롬문구라고도 하죠. 예. 근데 여기선 너무 불량식품 같은 걸 옛날 거나 이런 걸 자주 팔아가지고 거기도 안 될 것 같고요. 집 앞에 있는 알파 문구점에 가시면 됩니다. 네, 알파가 낫죠. 차라리 동화마을이나. 어우, 근데 되게, 아우, 춥다. 네, 아직도 사 번째 촬영. 와, 오늘 오래 촬영하겠네. 아휴, 어, 왜 이렇게 춥냐? 근데 오늘 되게 춥습니다. 근데 오늘 영하 팔 도니까 <clears throat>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도 목이 쉬었습니다. 네, 여기 전에 영가분식도 있었나 보죠? 네, 근데 이미 폐, 폐 뭐라고 하냐. 파산됐나 보다. 아니면 이사를 갔거나 주차금지? 와. 그래도 주인 아줌마는 좋더라고요. 여기 어찌 후레쉬? 잠시만요. 우와, 많다. 여기 어찌 후레쉬. 근데 이거 이엑스오 후레쉬가 들어있어.
그리고 엑소 메가대전, 엑소 반지, 쥐돌이,
깜짝아.
그리고 알파벳 T 변신 로봇, 알파벳 변신 로봇이라고 합니다.
어머머. 감동.
우와. 야, 근데 너무 아무거나 들어있는 거 아니야?
나도 한 개만 뽑아주면
으.
어? 두두두. 가자.
어디,
가자. 갈게 가자고.
어디, 어디, 신기하. 모르겠네, 신기하네. 이건, 이건 레고가 아닙니다. 이건 열쇠고리입니다. 우와, 괜찮다. 핸드폰 고리, 볼펜이라고 귀여운 고리가 코고 키만해. 레고 짝퉁 정말 많다. 이게 다 전체는 짝퉁? 하, 아이고, 되게 많다. 어차피 사지도 못하는데.
뽑아줄게. 안 그러면 내가 다음 배워. 알겠어. 뽑아줘.
어, 이거라도 뽑아줘. 아! 나 이거 옛날에 한 이십 분 동안 했었는데.
하나 가지고?
응.
헐.
하나 가지고 사투를 벌였어.
소리! 아.
어. 얘는 운이 엄청나게 좋네. 아우.
우와!
내가 말했잖아!
오!
어, 좋은데.
들어갔다.
나 저번에 이거 내가 천 원 가지고 대박인 거 있었다.
아. 어.
근데 백 원 냈는데 백 원 냈는데 한 번에 백 원 냈는데 두 개 나왔어.
응.
한 번에 백 원 두 개 나왔어.
우와.
나 천 원 가지고 열 개 뽑았어.
음, 카스 좀비, 마리오 게임기. 와, 이거 다른 거밖에 안 들어가 있어. 게임은 별로 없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리오 오늘은 별로 없었습니다. 네, 다음 편에 기대해 주시기를. 고기라 뽑이다. 안녕히 계십시오. 정수 비알케이 이브이이알이었습니다.